살 빼자 소비야.
여러분 많이 피곤하시죠? 건강한 소비습관 캠페인이라는 새로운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잠을 깨워드릴 미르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들어 다양한 미디어에서는 청년들의 그릇된 소비 문화를 지적하는 경향이 잦아진 듯합니다. 실제로 엠지세대의 파멸적 소비 습관이라는 헤드라인을 쓸 정도로 그 주목도는 높은데요. 그러나 모든 소비가 잘못되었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소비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한 것일까요? 우리는 빚을 내면서까지 소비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생각했습니다. 청년들은 은행에서 돈을 빌려도 갚지 않고 자신의 능력을 초과해 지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원인에 대해서 우리는 세 가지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보상성 소비입니다. 팬데믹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강력한 스트레스를 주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특히 청년들이 많이 사용하는 온라인 쇼핑까지 그 경향성이 확대되면서 보상 소비는 청년 소비의 주요한 모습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두 번째로 과시성 소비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스마트폰 보급률은 구십팔 퍼센트에 이릅니다. 이제는 사회적 필수품이 되었다는 이야기겠죠. 이 흐름에 맞춰 청년들의 에스엔에스 사용량은 폭증했고 에스엔에스에 더 많은 공유수를 받기 위한 과시 소비가 성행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유행성 소비입니다. 항간에는 스타벅스에 출입하려면 아이폰, 에어팟, 맥북 삼 종 세트가 있어야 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물론 농담이기는 하나 보이지 않는 소비라는 기준을 통해 내 집단성을 강화하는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원인이 존재함에도 왜 사회는 수수방관하고 있었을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나 많은 광고들이 과소비를 막기 위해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효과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과소비의 원인을 분석했듯 이제는 왜 우리의 과거가 실패했는지를 분석해야 합니다. 우리는 어째서 실패했을까요? 광고에서 정확한 타겟층을 설정하는 것은 광고 이론의 기초 중 기초입니다. 그러나 기존 캠페인은 전 국민이라는 애매모호한 대상에게 메시지를 호소했습니다. 또한 두루뭉술한 슬로건은 국민에게 설득력을 주기 역부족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지점에서 현대 사회에 맞는 새로운 지침과 새로운 타겟을 정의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새로이 타겟 타겟층 디엠지, 빚지다의 데트와 청년세대 엠지를 활용한 개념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디엠지는 어떠한 특징이 있을까요? 이들은 토스, 카카오뱅크 같은 인터넷 뱅킹에 익숙합니다. 일반 은행보다 대출이 훨씬 쉽게 소액 대출에 대한 비무장성이 두드러지죠. 동시에 틱톡, 인스타그램과 같은 에스엔에스 소통 능력이 뛰어납니다. 동시에 타인에 대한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시선에 대한 비무장성이 두드러지죠. 다시 말해 디엠지는 우리가 해결해야 할 문제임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타인의 시선을 의식한다는 디엠지가 스스로 이 장점을 변환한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거지방과 피크민입니다. 피크민은 작년 십이월 첫 주차에만 사십만 명의 이용자를 확보했고 거지방의 유튜브 콘텐츠 조회수는 수백만 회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디엠지는 어째서 이러한 콘텐츠에 열광했을까요? 그것은 재밌고 힙하다는 유쾌함과 동시에 귀여운 캐릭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지점에서 디엠지의 잘못을 꼭 바로잡으려고만 할 게 아니라 이용해보자는 발상의 전환을 꿈꿨습니다. 만약 디엠지가 사랑할 만한 금융계의 피크민을 만들 수 있다면 어떨까요?
소개합니다. 디엠지에게 건강한 소비 습관을 만들어줄 새로운 캠페인 살 빼자 소비야. 살 빼자 소비야 캠페인은 저희가 만든 캐릭터 소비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소비라는 단어의 시옷을 머리 스타일로, 비읍을 멜빵 바지로 형상화한 해당 캐릭터는 사용자가 과도한 소비를 할수록 살이 찌고 절약할수록 살이 빠집니다. 소비의 집이자 건강한 소비 습관을 만들어줄 여러 기능들이 압축되어 있는 어플 솝집에서 소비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압축을 풀고 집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어플을 누르면 가장 먼저 보이는 메인 화면입니다. 현재 화면상의 소비는 과소비 상태입니다. 사용자의 과도한 소비가 캐릭터를 뚱뚱하게 만든 것이죠. 따라서 사용자는 화면 우측 상단에서 목표 감량 비율을 설정하고 중앙에서 남은 금액을 확인하며 과소비를 줄여 나갈 것입니다. 한 달이 지난 후 본인이 설정한 목표를 달성하였다면 소비는 살이 빠지고 소비 포인트라는 리워드도 얻게 됩니다. 이러한 솝집의 첫 번째 기능, 소비어리를 소개합니다. 딱딱했던 가계부를 친근한 일기, 블로그 형식의 다이어리형 가계부로 바꾸었습니다. 자동으로 소비 내역을 정리해주며 매일매일 리워드를 지급받을 수 있다는 사실은 한 달이라는 긴 소비 다이어트 여정에 끊임없이 동기를 부여해줍니다. 엠지에게 다이어리 꾸미기, 다꾸가 있다면 디엠지에게는 소비 꾸미기, 솝꾸가 있습니다. 알뜰살뜰 모을 리워드는 솝꾸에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꾸민 소비를 인스타에 자랑하고 친구보다 더 귀여운 소비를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절약은 따라하고 싶고 유쾌해 보이는 행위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소비의 집을 구경해 보았는데요. 이제는 집 밖에서 소비를 광고해야 될 타이밍입니다. 디엠지를 겨냥한 캠페인인 만큼 디엠지가 자주 사용하는 매체들을 중심으로 광고를 기획하였습니다. 첫 번째, 유튜브 영상 광고입니다. 소비 어플의 메커니즘을 보여줄 수 있는 직관적이고 속도감 있는 십오 초짜리 영상 광고를 기획하였습니다. 소비를 건강하게, 소비를 건강하게라는 저희의 메인 슬로건과 함께 광고는 끝이 납니다. 두 번째로 인스타그램을 활용하여서 인스타툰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에 따르면 인스타툰의 이용자 비율은 이십 점 구 퍼센트로 카카오 웹툰을 추월한 상황입니다. 저희가 직접 그린 소비툰을 활용하여서 디엠지에게 공감을 이끌어낸다면 건강한 소비 습관 확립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인스타와 유튜브로 소비를 의식시켰다면 이제는 인식시킬 차례입니다. 신한금융그룹과 함께하는 소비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과소비를 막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카드사에서 돈을 쓰지 말라니 뭔가 이상하죠? 그래서 신한이어야 합니다. 신한그룹은 카드사와 은행 둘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즉, 카드사에겐 달갑지 않을 절약을 은행 상품 연계를 통해 보완하여 사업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의미죠. 저희는 소비카드를 통해 목표를 달성할 시 추가 금리를 제공하는 적금 상품을 개발하여서 신한카드는 신규 고객을, 신한은행은 안정적인 자금을, 청년은 목, 목돈을 확보할 수 있는 윈윈윈 구조를 만들고자 하였습니다. 해당 캠페인에 대하여 신한은행 지점장께 직접 자문을 구한 결과 긍정적인 평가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사용할 광고 아닙니다. 카드의 좌측 상단에는 스마트 기술인 카드 디스플레이 기술을 적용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실시간으로 목표까지의 잔액을 확인할 수 있어서 건강한 소비 습관 확립을 도와줄 수 있겠죠. 네 번째 캠페인으로 달리자 소비야 마라톤 캠페인을 제안합니다. 여러분 혹시 저희 앞에 소개 영상 기억하시나요? 제가 러닝을 하고 있었죠. 과소비를 주제로 하는 팀이 어째서 달리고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소비와 러닝 사이에는 꾸준하면 살이 빠진다 하는 공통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소비는 꾸준하게 절약하면 살이 빠지고 러닝은 꾸준하게 달리면 살이 빠집니다. 해당 공통점을 백 분 활용한 마라톤 대회는 러닝이 청년층에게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는 사실과 더불어서 소비를 가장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지하철 광고를 통해 소비를 디엠지의 일상 속으로 침투시키고자 합니다. 이동 간에도 절약할 수 있다는 인식을 심어준다면 건강한 소비 습관 확립이 멀지 않은 곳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소비를 중심으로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 온라인 광고 세 가지, 오프라인 광고 세 가지를 기획하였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디엠지에게 건강한 소비 습관을 만들어주기 위한 목적을 가진 구성입니다. 또한 우리는 시간을 중심으로 디엠지에게 소비에 대해 소비를 인식시키며 후킹하는 초기, 다양한 컨텐츠를 경험시키며 몰입하게 만드는 중기, 오프라인으로까지의 경험의 범위를 확장시키는 후기로 캠페인을 배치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필드에서는 우리의 캠페인을 어떻게 바라볼까요? 전문가들은 저희 살 빼자 소비야 캠페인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습니다. 이는 캠페인의 지속 가능성과 사업성을 시사합니다. 이런 캠페인을 통해 우리는 최소 이십 퍼센트의 캠페인 참여율을 이십팔만 이천 원의 저축 효과를 기대합니다. 기존 저축 절약 서비스의 청년 참여율을 토대로 보수적으로 설정한 이십 퍼센트이며 절약 알림이 삼십 퍼센트의 소비 절감 효과를 불러일으킨다는 논문을 참고해서 현재 월 평균 청년 저축의 구십사만 원의 삼십 퍼센트인 해당 금액을 설정하였습니다. 또한 우리는 기대합니다. 칠백이십사억, 이천이십삼 년 청년 영끌족의 빚과 이자까지 탕감해주는 데 투입된 정부의 세금입니다. 디엠지의 건강한 소비 습관 확립으로 해당 세금이 사회적 비용이 다른 곳에 사용될 수 있기를 우리는 기대합니다. 디엠지의 올바른 소비 습관 확립으로 개인부터 사회까지 건강하게 소비하는 사회를 향해 다시 한번 외칩니다. 하나, 둘, 살 빼자 소비야! 이상 미르팀 발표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